오늘 밤 방영될 엠비엔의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현역가왕 시즌 이는 단순한 방송이 아닌 드라마틱한 전개와 논란, 그리고 극적인 반전으로 가득한 장면을 예고하고 있다. 비상계엄 사태로 중단된 방송의 여파 속에서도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오늘의 방송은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충격과 놀라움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다. 우선 지난 방송에서 예상치 못한 비상계엄 선포로 인해 프로그램은 커다란 타격을 입었다. 특히 방송 중단 전 자막으로 비상계엄 소식이 송출되면서 시청자들이 대거 이탈하는 사태가 벌어졌다. 방송이 갑작스럽게 종료되자 시청률은 전파된 이 부 기준 칠 점 사 퍼센트로 하락하며 프로그램의 위기가 가시화되었다. 전문가들은 비상계엄 사태는 방송사와 프로그램 모두에게 큰 도전 과제였다. 시청자들이 비상 소식을 확인하기 위해 다른 채널로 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시청률 하락으로 이어졌다고 평가했다. 그러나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현역가왕은 여전히 높은 화제성을 유지하고 있다. K 콘텐츠 분석기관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의 발표에 따르면 프로그램은 드라마와 비드라마 검색 반응 부문에서 선두를 차지하며 강력한 입지를 증명했다. 이는 참가자들, 특히 나태주, 에녹, 김중연과 같은 주요 인물들의 인기가 한몫했다고 분석된다. 오늘 방송의 핵심 중 하나는 바로 예선전 엠브이피 발표와 탈락자 네 명의 공개이다. 엠브이피 후보로는 나태주, 김중연, 에녹, 한강, 신승태 등이 거론되고 있지만 제작진은 의외의 참가자가 엠브이피로 선정되었다는 힌트를 남기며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과연 그 의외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시청자들의 관심은 이 한 가지 질문에 집중되고 있다. 또한 탈락자 네 명의 정체도 뜨거운 감자다. 팬들 사이에서는 가짜 뉴스가 돌며 혼란을 일으키고 있다. 김중연, 송민준, 진해성과 같은 팬덤이 강력한 참가자들이 탈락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지만 이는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정보다. 한 전문가는 이러한 소문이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현역가왕이 얼마나 큰 주목을 받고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평가했다. 특히 논란의 중심에 있는 인물은 이번 시즌에 낙하산 참가자로 합류한 신유와 박서진이다. 이들의 등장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공정성 논란이 불거졌고 팬들 사이에서는 의견이 분분하다.
제작진은 스포일러 유출로 인해 유감이라는 입장을 밝히며 상황을 수습하려 노력했지만 이미 논란은 더욱 커진 상태다. 신유와 박서진은 자신들만의 독특한 무대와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다. 오늘 방송에서 공개될 일 대일 데스 매치는 참가자들의 운명을 가르는 중요한 무대다. 총 열여섯 개의 대결이 예정된 가운데 참가자들은 각자의 생존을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한다. 데스 매치의 특성상 단 한 명만이 살아남을 수 있지만 패자부활전이라는 안전망이 있어 탈락자들에게도 다시 한 번 기회가 주어진다. 하지만 이 기회마저 놓친다면 더 이상 무대에 설 수 없다는 점에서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할 전망이다. 이번 시즌에 참가한 주요 인물들 중 나태주는 뛰어난 퍼포먼스와 강렬한 무대로 주목받고 있다. 그의 무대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며 이번 시즌의 유력한 엠브이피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 김준현은 강렬한 팬덤과 감동적인 무대로 관객과 심사위원들을 매료시킨 참가자 중 한 명으로 그가 탈락설에 휘말렸다는 사실만으로도 팬들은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다. 한편 지난 방송 중단으로 인해 예선전 결과가 완전히 공개되지 않은 점이 가짜 뉴스와 소문을 부추기는 주요 요인으로 지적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예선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참가자들의 진정성과 실력을 시청자들에게 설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했다. 오늘 방송의 관전 포인트 중 하나는 바로 엠브이피가 최종 결승전 진출에 미치는 영향이다. 과거 시즌에서도 예선 엠브이피가 결승전에서 두각을 나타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서도 엠브이피 선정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전망이다. 한 전문가에 따르면 엠브이피는 대국민 투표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어 결승전까지 강력한 모멘텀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다. 이외에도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요소로는 낙하산 참가자들이 데스 매치에서 보여줄 퍼포먼스가 있다. 팬들은 신유와 박서진이 논란을 잠재우고 공정한 경쟁을 펼칠 수 있을지에 주목하고 있다. 한 팬은 두 사람이 정말 실력으로 증명해준다면 모든 논란은 사라질 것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냈다. 현역가왕 시즌 이는 위기의 순간을 기회로 바꿀 수 있을까? 오늘 밤 방송은 그 해답을 제시할 것이다. 팬들의 기대와 제작진의 노력이 결실을 맺으며 다시 한번 시청률 상승과 화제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을지 이제 모든 시선이 엠비엔으로 향하고 있다.
오늘 방송될 현역가왕 시즌 이에 대한 개인적인 기대감은 그야말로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지난 비상계엄 사태로 인해 중단된 방송의 빈틈을 채우기 위해 제작진이 어떤 새로운 전략과 연출을 선보일지 궁금하며, 특히 예선전 엠브이피와 탈락자 네 명의 정체가 밝혀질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논란의 중심에 있는 신유와 박서진이 데스 매치에서 보여줄 무대가 과연 실력으로 공정성 논란을 잠재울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번 방송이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극적인 드라마와 감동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기를 기대해봅니다.